신앙의 기초 시리즈의 첫 번째 제1과 구원의 여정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서론적으로 우리가 좀 오해할 수 있는 건데요. 이 구원에 대해서 얘기할 때 많은 조직신학책이나 그리고 많은 어떤 가르침들이 구원이 시작되는 거에 대한 초점이 굉장히 많아요. 사실 구원론의 핵심은 칭의, 다시 말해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의롭다 하심을 받는 거에 있지 않고 구원론의 핵심은 성화론에 있어요. 어떻게 우리가 예수님을 닮아가고 이 구원의 완성에까지 이르는 것인가. 어떤 분들은 구원의 완성이라는 말 자체도 들어보지 못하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물론 그 구원의 완성이라는 것은 예수님의 재림을 통해서 완전하게 이루어지지만은 우리는 이 땅에서의 그 구원의 삶의 여정에서 구원의 완성으로 다가가는 그런 삶의 과정을 살면서 과거에 받았던 구원의 생명, 과거에 받았던 구원의 사건이 오늘 현재 안에서도 풀어지는 삶을 살아야 되는 것이에요. 다시 말해서 구원은 어떤 이례적인 사건이 아니라 날마다 우리의 삶 가운데서 현재형으로 반복되어지는 여정인 것이죠. 그래서 제가 구원의 여정이라는 표현을 쓴 거예요. 오늘 이 시간에 구원의 생명이 더 확장되어야 되고 구원의 생명이 더 커져야 되고 오늘 이 시간에 주님을 다시 회개하고 주님 믿음을 받아들이고 하면서 날마다 그 생명에서 자라가는 그 삶을 통하여서 아, 이 사람이 정말 구원받은 사람이구나 우리는 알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이제 본론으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1가에서 첫 번째 크게 두 가지 대지로 나눠지는데 첫 번째는 구원이 시작되기까지예요. 이건 이제 구원의 시작되는 그 여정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거죠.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이제 가로가 있는데 여기서 제가 쓰고자 했던 말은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의 파트너로 지으셨다라는 거예요. 물론 여러 가지 쓸 수 있어요. 뭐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으셨다. 그것도 맞는 말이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창조하셨다. 그것도 맞는 말이죠. 뭐 흙으로 창조하셨다. 그것도 맞는 말이에요. 근데 초점은요, 사랑의 파트너로 지으셨다는 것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창조의 목적을 저는 좀 강조를 하고 싶었어요. 하나님은 당신의 영광을 위해 우리를 창조하셨지만은 그 영광을 위해 창조하셨다라고 할 때 우리가 오해하지 말아야 될 것은 우리를 수단으로 창조하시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첫 번째 목적은 사실 사랑이에요. 우리가 사랑의 관계를 맺기 위해서요. 왜 그러냐면 사랑의 관계를 맺기 위해서가 아니라면 인간이 피조물이 범죄했다라고 해서 그 창조주 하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와서 죽고 그런 리스크를 감당할 필요가 없어요. 그분은 사랑의 하나님이시고 그분은 full of love, 완전한 사랑을 충만하셔서 사랑의 관계를 맺고 사랑의 대상을 찾으셨어요.
그리고 그 사랑의 파트너로 우리를 창조하시고 그 나라를 함께 영원히 다스릴 상속자로 세우기를 원하신 것이죠. 그래서 우리의 첫 번째 삶의 목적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에요. 그분과 사랑의 관계를 맺는 것이에요. 그건 또 거룩이라는 말로도 표현할 수가 있어요. 그 이후에 우리가 이 땅에서의 어떤 미션, 사명이라든지 선교라든지 그것은 그 이후에 파생되는 것이에요. 첫 번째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의 파트너로 지으셨다. 이것과 관련된 이야기는 제가 다른 영상에서 찍은 게 있어요. 인간이 살아가는 세 가지 목적에 대해서. 그 영상을 좀 참조해 주시고요. 어쨌든 하나님이 우리를 수단으로 창조하지 않으셨고 우리를 목적으로 창조하셨다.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엄마 아빠가 사랑해서 자녀를 낳습니다. 그 자녀를 낳고 얘가 잘 커가지고 내가 나중에 노후 대비를 할 수 있도록 이 아이를 잘 키워야겠다 라고 하는 사람은 별로 없어요. 뭐 간혹 있을 수 있겠지만은 그것보다도 부모는 내가 어떻게 되든지 간에 이 아이가 잘 크기를 원해요. 그 아이가 잘 되는 것이 그 부모의 마음이에요. 근데 하물며 인간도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이 우리를 잘 키워가지고 잘해가지고 나를 위해서 내가 경배받기 위해서 내가 영광받기 위해서 그런다? 그렇지 않아요. 물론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 돌리기 위해서 하나님의 경배하기 위해서 우리는 살아갑니다. 그런데 그 이유는 그 삶이 가장 영광스럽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께 영광되는 삶이 가장 영광스럽기 때문에 그렇게 표현되는 것이지 결코 우리를 수단으로 어떤 도구로 창조하지 않으셨다는 것을 우리는 첫 번째 알 필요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요, 하나님은 사람에게 자유의지를 주시고 이 땅을 다스리는 권세와 축복을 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은 자유의지를 하나님께 향해서 그분과 동행하며 그 사랑의 완성에 이르러야 하는 것이 우리의 본질적인 삶의 방식이라는 것이에요. 이 자유의지라는 것이 참 무서운 것인데 이 자유의지는 그 누구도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각자에게 책임이 있는 것이에요. 근데 하나님의 디자인은 이 자유의지를 가지고, 왜냐하면 이 자유의지가 있어야만 하나님과 온전한 사랑의 관계를 맺을 수 있는 것이죠. 자유의지가 없으면 하나님과 사랑의 관계를 맺을 수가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건 로봇이잖아요. 그건 사랑이 아니잖아요. 사랑에는 두 가지 조건이 있어야 돼요. 하나는 완전히 자발적이어야 되고 강압적이면 안 돼요. 두 번째로는 그 사랑의 관계가 수준적으로 관계적으로 하나가 돼야 돼요. 예를 들어서 엄마 아빠가 자식을 낳아서 생후 2개월 된 아이와 사랑의 관계를 맺을 수 없어요. 일방적인 사랑의 관계는 할 수 있지만은 그 애가 성장하고 자라가면서 사랑의 관계로 성장할 수는 있지만은 처음부터 온전한 사랑의 관계를 맺을 수 없단 말이죠. 마찬가지로 우리는 이 자유의지를 가지고 하나님과 자발적으로 동행하며 그분과 사랑의 관계를 맺으며 우리가 그분과 동행할 때 그분처럼 닮아가는 것이에요. 그러면서 사랑의 완성, 그것은 곧 구원의 완성인 것이죠. 그 완성으로 이르러야 하는 것이 원래 사람을 향한 디자인이었어요. 하지만 크게 두 번째로 안타깝게도 사람은 죄로 인해 형벌에 처해졌습니다.
사람은 죄를 택함으로 형벌의 위기에 처해졌죠. 그 죄는 모든 인류에게 유전되고 모든 사람은 죄인의 위치에 처해진 것이죠. 그래서 보면 나오겠지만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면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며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한다고 했어요. 죄는 행위의 문제가 아니에요. 아담과 하와가 범죄했죠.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범죄함으로 인해서 그 죄가 인류 가운데 확 들어오게 된 것이에요. 그래서 창세기 6장에 보면 사람이 육체가 되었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 육체가 되었다는 것은 영어로는 flesh. 그러니까 이 육체는 그냥 몸이 된 게 아니라 죄를 끌어당길 수밖에 없는 인간의 어떤 속성을 얘기를 해요. 육체의 속성. 그래서 인간이 육체가 됐기 때문에 이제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 된 거예요. 그리고 그 죄를 선택했죠. 그래서 죄는 마음의 중심의 문제이며 존재의 본질의 문제입니다. 죄인이기 때문에 죄를 짓는 것이 죄를 지었기 때문에 죄인이 아닌 것이. 그러니까 우리가 죄인이기 때문에 이 죄된 존재를 해결할 수가 없어요. 죄인의 그 존재를 해결할 수 없어요. 죽는 것밖에 방법이 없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 부분에서 제가 이 초점은요 뭐냐면은 로마서 1장 18절부터 3장 18절까지에 나오는 내용인데 뭐냐면은 인간이 스스로 예수님의 의가 없이는 완전히 가망이 없다. 인간 스스로에게 전혀 소망이 없다는 것을 몰아가는 거거든요. 자, 마태복음 5장 22절에 얘기합니다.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형제에 대하여 라가라는 자는 욕하는 거예요. 공회에 잡혀가게 되고 미련한 놈이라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리라. 여러분, 이 세상에 한 번도 다른 사람에게, 친구나 형제에게 화내지 않는 사람이 있나요? 바보야 이런 말 하지 않는 사람이 있나요? 성경은 뭐라고 하냐면 그렇게 하는 사람은 지옥불에 들어간다고 하는 것이에요. 5장 28절 이렇게 얘기합니다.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는 자마다 마음이 이미 간음하였느니라. 여러분, 마음에 이런 죄를 짓지 않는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을 거예요. 저를 포함해서. 그러니까 죄는 세상에서 가장 비싸다라고 했어요. 이거는 찰스 피니가 했던 표현이에요. 세상에서 가장 비싼 것이다. 왜냐하면 그 대가는 오직 죽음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주 만물의 통치자이며 그분은 완전한 법을 통치하시기 때문에 그 법을 어긴 것에 대해서는 반드시 형벌에 처하는 것이 공의의 법칙이에요. 그분은 사랑의 하나님이시지만 또한 동시에 공의의 하나님이십니다. 공의라는 속성은 죄에 대해서 벌을 처해 줄 수밖에 없는 것이에요. 그래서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했어요. 죄에 대한 결과는 사망입니다. 이때 사망은 육체의 죽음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사망, 하나님과 분리된 영원한 사망을 이야기를 합니다. 계시록 21장 8절에서는 이런 얘기가 나와요. 두려워하는 자들, 믿지 아니하는 자들, 흉악한 자들, 살인자들, 음행하는 자들, 점술가들과 우상숭배자들, 거짓말하는 모든 자들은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던져지리니 이것이 둘째 사망이라. 참 놀라운 것은요, 우상숭배자들과 거짓말하는 자들, 흉악한 자들, 살인자들을 두려워하는 자들, 믿지 않는 자들과 같은 레벨에 처해 놓는다는 것이에요.
제가 이런 얘기를 제가 어떤 지체한테 얘기를 하면서 죄인됨을 막 얘기하니까 그 친구가 감당을 못하더라고요. 어떻게 그럴 수 있냐? 어떻게 두려워하는 것과 믿지 않는 것을 살인자들과 같은 레벨에 처해줄 수 있느냐? 여러분, 죄라는 것은 마치 독극물과 같아요. 한 방울만 먹어도 죽는 독극물과 같아요. 근데 어떤 사람은 한 컵을 먹습니다. 어떤 사람은 한 방울 먹어요. 근데 그 결과는 죽는 것 똑같은 것이에요. 죄라는 것이 그렇습니다. 인간 스스로의 노력, 선행과 도덕, 심지어 종교조차도 기독교가 종교가 되면 이 기독교는 무의미해요. 우리는 종교를 믿는 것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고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믿습니다. 이 땅에서 어떻게 살든 우리 모두는 영원한 형벌에 이를 수밖에 없는 존재다라는 것이에요. 철저하게 하나님의 의가 없이, 예수님의 그 보혈의 공로가 없이는 우리는 철저하게 형벌에 처해질 수밖에 없다는 것이 이 복음의 기초예요. 이것이 기본이 되어야 됩니다. 가망이 없어요. 인간 스스로의 노력으로는 아무것도 없어요. 우리는 흙으로 창조되었어요. 흙이란 것은 하나님의 영이 없이는 그냥 먼지 같은 존재라는 것이에요. 세 번째 중요한 것은 이제 여기서 이제 등장하죠. 인간의 율법과 노력으로는 소망이 없어요. 하나님의 의에 이를 수 있는 가능성이 없지만 감사한 것은 하나님의 유일한 해결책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죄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죄인 스스로 형벌을 받든지 혹은 대속자가 있어야 합니다. 하지만 그 대속자는 죄인이 아니어야 돼요. 그렇죠? 그리고 죄인의 생명에 상응하는 가치가 있어야 됩니다. 죄인이 아닌 죄인의 생명에 상응하는 가치가 있어야 되는 건 뭐냐면요. 내가 범죄했을 때 구약의 제사 때와 같이 소와 양에게 내 죄를 전이하고 그를 죽여도 온전한 속죄가 안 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이 피조물의 아주 극치의 어떤 피조물이에요. 최고의 피조물이죠. 근데 그 죄를 속죄하기 위해서 소와 양을 100마리를 죽인들 그건 가치가 있을 수 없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필연적으로 사람이 돼야 되는 것이죠. 사람이 대신 죽어야 돼요. 근데 중요한 건 또 죄를 짓지 않는 사람이 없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직접 인간이 되셔서 이 땅에 올 수밖에 없으셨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아들이 직접 이 땅에 오셔서 대속자가 되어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의 사랑을 통해 공의를 만족하셨습니다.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어진 바 되었기 때문에 그분의 속죄에는 모든 만물의 회복과 만물의 구속이 다 포함이 될 수 있었다는 것이에요. 예수님은 인류의 모든 죄를 짊어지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그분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하셨어요. 그분은 모든 대속의 일을 완수하셨습니다. 그분은 인간이셨지만 한 번도 죄를 짓지 않으셨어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다라고 히브리서 4장 15절에 말씀하십니다.
로마서 5장 8절 이렇게 얘기해요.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5장 10절에서는 우리가 원수 되었다라고 얘기를 해요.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이제 자신의 죄인됨을 깨닫고 하나님께 회개하고 이제까지 삶아왔던 삶의 모든 방식과 모든 죄된 영역들을 하나님께 회개하고 이 예수님이 치르신 일을, 그 복음을 믿음으로 받아들일 때에 우리는 하나님은 그 사람에게 의인의 신분을 주시고 그의 영이 거듭나는 것이에요. 그리고 그 안에 내주하신 성령님이 임하시는 것이죠. 너희가 회개하고 돌이켜 너희 죄 없이 함을 받으라. 이같이 하면 새롭게 되는 날이 주 앞으로부터 이른다고 얘기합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십자가의 구속은 하나님의 구원의 완성에 이르도록 우리를 온전하게 되기 위한 모든 것을 이루신 사건이에요. 다시 말해서 이 십자가의 사건은 그냥 구원받고 내가 구원받았으니까 내 마음대로 살아야 되겠다라는 게 아니라 우리의 구원의 완성에 이르기까지, 내가 예수님처럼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이룰 수 있는 모든 완성을 다 이루신 사건을 확증한 것이에요. 그래서 히브리서 10장 14절에 그가 거룩하게 된 자들을 한 번의 제사로 영원히 온전하게 하셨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다라고 하는 것은 정말로 다 이루신 것이에요. 예수님이 재림을 하시면서 모든 피조물의 구원과 그리고 모든 성도들의 구원의 완성에 이르는 모든 것을 다 이루신 사건인 것이고, 이제 우리가 살아가는 구원의 여정은 그 완성을 확정진 것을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완성을 바라보면서 현재를 살아가는 것이죠. 이게 많은 성도들이 착각하는 구원론의 가장 중요한 영역들이에요. 그냥 구원받으면 땡인 줄 안단 말이에요. 사실 그렇지 않아요. 그때부터 시작인 것이죠. 네 번째로 예수님이 구주로 영접할 때 우리 안에 일어나는 일들이 있습니다. 이것은 간단하게 읽어보겠습니다. 구속. 죄의 대가 치료 죄의 권세가 깨어집니다. 깨끗해짐. 우리의 죄가 깨끗해집니다. 거듭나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게 됩니다. 다시 태어난다는 것이죠. 의인됨의 확증. 우리를 죄 없다 하시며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의가 되심으로 의인으로 인정하시며 하나님과 화평한 관계를 누리게 됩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됨. 양자의 영을 받음으로, 양자의 영은 성령님을 얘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아버지라 부를 수 있게 되며 자녀로서의 특권과 권세와 축복을 누리게 됩니다. 용납됨. 하나님 앞에 용납되고 영생, 이제 영원하신 생명의 하나님과 연합되며 그분과 함께 영원히 살게 되는 것입니다. 네. 놀랍죠? 그럼 이제 두 번째로 구원의 완성에 이르기까지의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